빌립보서 4장 4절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누가 이런 말을 <clears throat> 했습니다. 천재는 노력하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예, 그렇죠. 기뻐서 하는 일이면 이기고 지는 일에 상관하지 않으니까 그 일 자체를 즐기는 어떤 그 경지에 올라가죠. 이걸 예술의 경지라고 불러도 좋을 것 같아요. 마치 어떤 한 분야의 모든 기술과 모든 어떤 과정을 다 이해하는 장인 같은 사람 말이죠. 멋있잖아요. 그래서 기뻐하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 와도 자기의 길을 묵묵히 가요. 제가 좋아하는 코뿔소처럼, 마시사사자처럼 말입니다. 자기의 길을 묵묵히 가는 사람들을 보면 멋있다라는 생각을 늘 하죠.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같이 시작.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참 멋진 말 같아요. 여기 기뻐하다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카리스라는 단어인데요. 이 카리스라는 단어에게 어근에서 우리가 즐겨 사용하고 있는 힘 있다, 능력 있다, 매력 있다 라는 사람을 카리스마 있다 라는 말을 쓰잖아요. 이 카리스에서 카리스마가 나와요. 근데 정확하게 이 카리스마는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힘 이런 의미는 아니거든요. 눈으로 보다라는 뜻인데 은혜를 눈으로 보다. 은혜를 머리로 익히는 걸 카리스라 그래요. 근데 그걸 눈으로 보는 걸 카리스마라 그래요. 좀 많이 다르게 사용하지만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는 그 단어를 묵인하고 사용합니다. 힘 있다, 능력 있다, 카리스마 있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성도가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다. 그 기뻐하는 것이 경쟁력이죠. 로마서 14장 17절 시작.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여기 희락이라는 단어 좀 어렵지 않아요? Righteousness and peace and joy in the Holy Spirit. Joy입니다. 기쁨이에요. 희락이라는 단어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는 뭐냐라고 말할 때 joy, 기쁨이다 라고 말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사과가 열매라면 사과는 나무의 일부분이기도 하잖아요. 그 나무의 본질이라고 말해도 무관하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리스도가 열매, 그리스도의 열매가 기쁨이라면 기쁨은 그리스도 자체예요. 다시 <laughs> 사과라는 것은 나무에 붙어 있잖아요. 그 우리가 열매라고 부르잖아요. 그러면 사과는 나무의 열매이기도 하지만 나무 그 자체인 거예요. 그럼 우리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보느냐라고 말할 때 기쁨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보는, 왜? 기쁨이라는 건 그 그리스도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복음 15장 11절 시작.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다. 기쁨 따로 그리스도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너희 속에 그리스도가 있다라는 말을, 그리스도라는 말은 추상적인 대명사잖아요. 그걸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우리 눈으로 보기 편하게 이해하기 편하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기쁨이 너희 안에 있다. 그래서 너희는 기쁨이 넘쳐날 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쁨이라는 건 열매이기도, 신앙의 열매이기도 하지만 기쁨이 그리스도의 그 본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 기쁨을 보고 확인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그 신앙의 본질은 기쁨이다라는 딱딱한 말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성경은 얘기합니다. 명령합니다. 기뻐하라. 기뻐하라. 군대에서 지혜로운 상관이 있다고 칩시다. 지혜로운 상관은 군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시키겠죠. 할 수 없는 일을 야, 뭐 질게 뻔한데 진격하라 이렇게 말하는 건 나쁜 리더자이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좋은 리더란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기뻐하세요. 아니, 기뻐하라 이렇게 말해요. 그건 뭔가 하면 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명령이란 내게 존재하는 것의 증명입니다. 야, 이거 해! 라고 말하면 그거 내 속에 있다라는 증명이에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음의 확인이에요. 어느 날 갑자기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야, 이상대 목사, 이거 해봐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명령이다 그러면 그 할 수 있는 힘이 내 속에 존재함에 대한 확인이에요.
때때로는 그런 명령이 되게 불합리하게 들리기도 하고, 대부분 그런 하나님께서 제가 이해할 수 없는 명령이 떨어질 때 제일 먼저 어떤 저항이 찾아오는가 하면 감정적인 저항이 찾아와요. 에이, 안 하고 싶다. 뭐 나밖에 없나. 뭐 이런 저항이 찾아오죠. 근데 조금만 믿음으로 바라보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 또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이 주어져 있을 때 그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내 속에 들어와 있다라는 증명이에요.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다라는 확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신앙이란 이런 거죠. 끊임없이 내가 할 수 없는 일과 하고 싶지 않은 일들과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는 그 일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어떤 그 긴장감이라고 할까요? 텐션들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넘어지기도 하죠. 싫어요. 뭐 싫어. 이런 건 뭐 좋으면 하는 거고 싫으면 안 하는 거잖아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명령합니다. 방금 보였네요. 다 같이 시작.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할렐루야. 뭐가 기뻐요? <laughs> 뭐가 기뻐요? Rejoice in the Lord. 문장을 잘 보세요. Rejoice는 in the Lord 안에 있네요. 그러니까 기뻐하라라는 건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속에 할 수 있음에 대한 확인이라고 그랬죠. 의심할까 봐 성경 다시 이야기하죠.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러분, 이걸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로 다시 우리가 환원해 본다면 제발 좀 기뻐해 주세요. 이런 부탁형일까요? 호소형일까요? 명령이라고 그랬습니다. 제 말로 바꾸면 기뻐해. 옆 사람 뒷사람 인사합시다. 기뻐해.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기뻐할 수 없는 분위기에 기뻐하라는 이야기예요. 제가 오늘 설교를 완전 죽쓰고 기뻐해 라고 말하는 똑같은 거예요. 도무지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이나. <clears throat> Rejoice는 in the Lord 안에 있습니다. 이걸 우리 이번 특별 새벽기도 시간에 조용히 말씀을 신년에 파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기쁨이라는 주제 앞에 서면 모든 요란했던 것들이 다 내려가요. 떨어질 걸 떨어지고 감정 말이에요. 떨어질 건 떨어지고 버려야 할 걸 버리고 붙들어야 할 것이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조용한 기쁨이요, 스며드는 기쁨이어야 돼요. 2025년도를 그렇게 시작해 볼까 작정을 하는 겁니다. In the Lord, 나는 하나님 안에 있는데 왜 기쁨이 없죠? 교회도 다니고 신앙생활도 하는데 왜 기쁨이 없죠?
왜 없을까요? 글쎄요. 이걸 여러분 자신한테 물어보기보다, 저에게 물어보기보다 말씀 성경에 물어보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이치가 그래요. 왜 제가 이렇죠? 라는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묻지 마시란 말이에요. 그럼 항상 오답을 줘요. 몸이 원하는 답을 줘요. 인간이 되게 똑똑한 것처럼 보이고 인간이 되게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인간은 어쩔 수 없이 감정과 환경에 휘둘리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나는 왜 in the Lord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왜 rejoice가 없지? 이 단어 하나를 깊이 있게 묵상하는 거예요. 호흡을 하고 시간을 멈추고 생각을 멈추고 그리고는 그 문장 안에서 깊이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기도예요. Rejoice. 정말 원하는 거거든요. 근데 전제가 붙어 있단 말이에요. In the Lord. 나는 왜 없지? 잘 보면 Lord만 있는 것이 아니라 in the Lord가 있습니다. In the Lord. 주 안에서의 결과가 기쁨이죠. 그런데 아무리 살펴보아도 내 속에 기쁨이 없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수가 나의 Lord인지를 한번 살펴보면 돼요. 두 번째, 내가 in the Lord 안에 있는지, 주 안에 있는지를 살펴보면 돼요. 세 번째, 오늘 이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뭔가 하면 기쁨은 행복과 저는 다르게 오늘 표현을 할 거예요. 그래서 기쁨이 아니라 몸의 행복을 원하는지를 살펴보라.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재밌겠죠? 그만할까요? <laughs> 어떻게 전달하든지 간에 내용은 깊어요. 잘 들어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기쁨과 행복을 나눌 거예요. 철학자 하이데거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행복은 사유, 생각의 손작업을 통해 일어난다. 쉽게 말하면 행복은 노동의 결과다. 이걸 제 말로 바꾸면 기쁨은 뇌를 통해 들어오고 행복은 몸을 통해 들어온다. 다 같이 해봅시다. 기쁨은 뇌를 통해 들어오고 행복은 몸을 통해 들어온다. 그럼 이런 거죠. 노동하지 않는 사람은 행복을 모른다.
기쁨은 앎을 통해서 들어오더라. 이걸 뇌과학으로 설명을 충분히 할 수 있지만 오늘 시간을 좀 짧게 사용하고 싶어서 다음 주로 미루기로 하고, 기쁨은 뇌 깨달음, 앎으로부터 온다. 그러니까 기쁨을 행복과 나누는 거예요. 그게 행복이라는 단어 속에 몸의 행복이라는 단어, 성경에 행복이라는 단어가 한 번도 안 나와요. 전부 다 기쁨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그 사람들은 뭡니까? 행복을 추구하죠. 뭔가 심하게 잘못되어 있다. 심하게 왜곡되어 있다. 행복을 찾는 나라일수록 행복으로부터 멀어지고 I love you, 사랑한다라는 표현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혼율이 높다는 이 사실은 참 아이러니하죠. 그러니까 이런 겁니다. 행복 없는 행복이 있을 수도 있고, 기쁨 없는 행복이 있을 수도 있고, 행복 없는 기쁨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기쁨 없는 행복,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죠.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먹고 싶은 거 제일 큰 배를 채우면 포만감이 오잖아요. 이번 주간에 여러분 많이 드셨죠? 얼굴이 달덩이. 몸이 행복하죠? 오늘 이번 주에 저도 먹고 싶은 것만큼 먹었습니다. 라면도 먹고, 원하는 만큼 먹고, 밀가루도 원하는 만큼 먹고. <laughs> 그럼 내가 밀가루를 먹는 만큼 누군가는 스트레스를 받아야죠. 아, 스트레스 받다고. 몸이 원하는 걸 먹으면 몸은 행복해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금방 알죠. 아, 이거 좋은 게 아니구나 라는 걸 금방 알게 됩니다. 기쁨이 사라지죠. 기쁨 없는 행복이에요. 깨달음이 없는 행복이에요. 몸의 행복이에요. 행복 없는 기쁨도 있어요. 이런 거죠. 운동해야 돼 라는 건 누구도 알고 있잖아요. 근데 운동하려고 하면, 운동하면 좋은 것, 기쁜 것 다 알고 있죠. 근데 운동하려고 하면 몸이 행복하지 않잖아요. <laughs> 그렇죠? 왜 이렇게 운동이 힘든지 말이에요. 여러분, 2025년도 나올 때 새로운 계획, 1번, 2번, 3번 리스트 속에 운동 반드시 들어가 있을걸요. 제가 장담합니다. 그거 얼마 못 갑니다. 여간한 훈련이 아니고는. 기쁨, 사람들은 기쁨을 선택할까요? 행복을 선택할까요? 예, 뭘 선택할까요? 뭐 뻔하죠, 뭐. 행복을 선택합니다. 철저하게 몸의 행복을 선택하며 살아가죠. 몸의 행복, 몸의 말초신경을 자극하는 거, 좋은 거, 하고 싶은 거, 원하는 것에 붙들려 있다. 그래서 기쁨은 사라진다.
몸의 행복 그 자체, 원하는 그 자체가 크면 클수록 in the Lord에서 멀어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내 몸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면 살아가는 만큼 in the Lord에서 멀어지고 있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성경은 단호하고 명료합니다. 굉장히 명확합니다. 다시 한번 더 볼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조금 더 기쁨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기쁨은 뇌를 통해 들어온다 그랬죠. 앎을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서 들어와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어떤 부분으로 다음 주까지 끌고 나가려고 하는가 하면 기쁨은 환경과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뻐하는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기뻐하는 일이 있으면 기뻐하잖아요. 여러분, 만약 기뻐하는 일에 기뻐하는 사람이면, 기뻐할 만한 상황에 기뻐하는 사람이면, 기뻐할 만한 상황이 오지 않으면 낭망합니다. 그러니까 상황의 노예가 돼요. 여러분의 삶에 주체적으로 살려면 기뻐하는 일, 기뻐하는 상황이 아니라 기뻐해야 돼요. 명사가 아니라 동사예요. 그리고 오늘 여러분 말씀 듣다가 2024년도를 기쁨으로 마칠 수 있음을 선포합니다. 할렐루야. 어떤 상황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기쁨은 뇌를 통해서, 앎을 통해서 들어온다 그랬죠. 이게 행복이 도파민이나 이런 거 일어날 때 반응하는 뇌의 구조가 달라요. 행복과 기쁨은요. 뭘 알 때 기쁨이 찾아오는가 하면, 아우, 나는 잘하고 있다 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할 때 행복, 기쁨 호르몬이 나온대요. 도파민이 나온대요. 나는 바른 길을 가고 있다고 스스로 깨닫고 알게 되면 힘들어도 몰핀 주사 맞잖아요. 엔돌핀이 나온대요. 나는 사랑받고 있다, 사랑하고 있다를 알 때 옥시토신이 분비된대요. 나는 잘 잘 수 있다, 나는 오늘 웃을 수 있다, 기뻐할 수 있다, 쉴 수 있다 라는 자기 확신을 알 때 세로토닌이 분비된다고 합니다. 전부 기쁨과 연관된 호르몬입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다음 주까지 우리가 살펴볼 건데, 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혀서 쓴 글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은 힘들고 암울하고 죽음의 그림자가 찾아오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죠. 근데 사도 바울은 단언컨대 사도 바울의 뇌에는 도파민, 엔돌핀, 세로토닌이 강하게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19장 19절 시작. 이것이 너희의 간구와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의 도우심으로 나를 구원에 이르게 할 줄 아는 고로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뭐하다고요? 유익하다. 그 외부의 상황이 아니란 말이에요. 기뻐하는 일이 아니에요. 죽을 수도 있다. 오케이. 바울은 이렇게 지금 마음을 내고 있어요. 나는 지금 이번이 마지막일 수도 있다. 오케이. 받아들이고 있다고요. 근데 빌립보서에서는 어느 성경에도 나타나지 않는 기쁨이라는 단어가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기쁨은 열매이자 그리스도의 그 자체입니다. 다시요. 기쁨은 신앙의 열매이자 그리스도 그 자체입니다. 기쁨으로 그리스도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알고 보니 예전에는 몰랐어요. 예전에는 깨닫지 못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 그거였다라는 걸 계속 찾아가면 반드시 기쁨이라는 보석을 만나게 될 줄 믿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과 성령을 붙드는 이 길이 바른 길이구나. 믿으시면 아멘. 제가 얼마나 감사한가 하면 제 스스로 감사한 거예요. 나는 바른 길로 가고 있구나라는 것 말이에요. 그게 저한테는 성경과 성령이에요. 세상이 혼탁하고 이 사람 말이 맞는지 저 사람 말이 맞는지, 목사님 정말 계속 그 길 가렵니까? 라고 수도 없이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도 저는 하나의 기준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게 성경과 성령입니다. 오늘 내가 주어진 펼쳐진 이 말씀 속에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신 그 길로만 간다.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그 끝에는 항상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인도하신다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말입니다. 이 신뢰가 여러분에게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알 때 내 속에서부터 스며나오는 기쁨이 저에게 있다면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할렐루야. 알고 보니 나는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었네. 여러분, 때때로 연말이나 연초나 명절이나 사람들이 없는 것 같을 때, 아, 되게 허전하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있다가 없는 사람을 보면 섭섭하기도 하고, 그 사람이 어느 순간 아프거나 병들면 섭섭하기도 하죠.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사랑을 갈구합니다. 그래서 한번 물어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애정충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지. <laughs> 대부분의 사람들이 애정결핍이라고 얘기해요. 그 사람은 늘 결핍을 갖고 살아요. 나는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구나. 여러분, 세상의 사랑은 전부 계산적이고 전부 기회적이에요. 그런데 어느 순간 우리는 깨닫게 되죠. 나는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었다는 것. 여러분 속에 이 깨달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만 더 얘기할게요. 그런데 이 기쁨이라는 걸 누리기 위해서는 영성이 요구돼요. 단 하나, 영성이 요구됩니다. 여러분, 신앙이 깊은 사람이든 또 심지어는 신앙이 전혀 없는 사람이든 뭐 세상 말로 하면 도가 깊은 사람이든 전혀 세속적인 꿈을 안고 사는 사람이든지 간에 누구든지 희노애락, 슬프고 기쁜 이 감정의 사이클은 오고 갑니다. 이건 누구에게서는 피해가고 누구에게는 찾아오는 게 아니에요. 한 사람이 늘 기쁨만 있을 것 같고 한 사람이 늘 슬픔만 있는 것 같지만 사람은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희노애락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기쁘고 즐겁고 화나고 두려운 이 감정이 계속 사이클로 돌아갑니다. 누구든지. 근데 기쁜 일, 기쁘고 즐거운 일을 여러분이 기쁨이라고 여긴다면 기뻐할 수 없는 상황과 일이 오면 반드시 좌절합니다. 만약에 오늘 사도 바울이 기뻐하는 일을 주옵소서라고 말한다면 오늘 이 성경 기뻐하라라는 이 말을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하면 안 돼요. 지금 빌립보서는 놀라운 비밀 하나가 있습니다. 이거 붙들어야 되겠다. 몸을 건강하게 하는 건 운동입니다. 삶을 건강하게 만드는 것은 기쁨입니다. 영성이 요구된다는 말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가 들어가야 할 어느 곳이 있기 때문에 그 들어갈 수 있는 힘을 뭐라고 부르는가 하면 영성이라고 불러요. 카리스마라고 불러요.
상황이 여기 있잖아요. 눈을 들어 주를 보라면서요. 하늘을 보라면서요. 그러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돼요. 상황은 여기에요. 상황은 감옥이라고요. 상황은 기뻐할 만한 것이 전혀 없어요. 그러면 기뻐할 수 있다라는 건 이미 내 속에 들어와 있다는 증거라 그랬잖아요. 열매라 그랬잖아요. 할 수 있으면 확인이라 그랬잖아요. 너 기뻐할 수 있으니까 기뻐하라고 그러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는 안 돼요. 그럼 사다리 타고 올라가야 되는 거예요. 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는 힘을, 카리스는 기쁨이고요. 카리스로부터 나오는 단어가 카리스마, 힘이라고요. 그래서 영성이 요구된다. 여러분, 상황을 뛰어올라 사다리를 타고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사다리를 타고 기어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보라고 하신 기뻐하라고 말하는 그 이유는 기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걸 눈으로 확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신앙에는 영성이, 기쁨에는 영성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할렐루야. 기뻐하라는 명령은 내 안에 존재함, 그리스도가 존재한다는 증명이고, 하라고 하시는 말씀은 할 수 있음에 대한 확인입니다. 여러분의 2025년이 기뻐하는 한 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열매이자 자체라 그랬죠. 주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쁨은 앎과 깨달음을 통해서 온다고 그랬죠. 여러분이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여러분 속에 외부에서 오는 것 말고요, 스며드는 기쁨이 충만할지어다. 할지어다가 강한 호소라 그랬죠? 외쳐봅시다. 나는 기뻐할지어다.